아, 진짜 햇빛 나네. 아우, 씨, 햇빛이 안 나가. 내금 하는데 좀 애먹었더니만. 안녕하세요, 고경농원입니다. 오늘은 3월 8일입니다. 날씨가 어제부터 좀 좋아졌는데 오늘 또 좀 약간 일찍 나왔는데 햇빛이 안 나갖고 내금 하는데 좀 불편했는데, 아, 이제 해가 금방 햇빛이 비쳤습니다. 원래 2월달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갖고 벌 상태가 안 좋은 게 아니고, 애들이 산란을 중간에 멈추는 바람에 날씨가 추워서, 그래서 지금, 어휴, 요는 식량이 좀 많이 들었네. 그대로 덮어주자. 원래 벌이 계획대로 조금 안 됩니다. 2월 날씨가 너무 너무 안 좋아갖고 원래 3월 말에서 4월 초에 다 분양, 황금 토종벌 분양 예약된 것도 다 그때 드리고, 저도 그때 분봉을 하려고 계획을 잡았는데 일단 계획이 정상적으로 안 됩니다. 저도 지금 분봉을 4월 중순으로 미룹니다. 너무 지금 벌이 세대 교체가 늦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 가면은 4월 중순 정도 돼야 벌이 어느 정도 되지 않느냐, 분봉할 벌량이 안 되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작년 가을부터 지금까지 저희한테 황금 토종벌, 황토벌 예약하신 분들이 한 150통이 되는데, 지금 또 뭐 예약이 자꾸 돌아도 3월 말에서 4월 초벌은 예약을 더 이상 못 받습니다. 제가 월동난벌이 한 400군 있어도요, 이거 뭐 예약이 들어온다고 무조건 농가에 드리지는 않습니다. 요 황금 토종벌은 형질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형질이 그래도 7, 80% 이상 유전적인 형질을 띠고 있는 벌을 농가에 공급해야지, 뭐 제가 황토벌 키운다고 아무거나 이래 드리면은 농가들이 애를 먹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해마다 우량종을 선발해서 공급하기 때문에 통수가 좀 제한이 됩니다. 여타분들은 막 좀 섞이면은 막 드리고 하는데, 저희들은 형질을 좀 어느 정도 엄선해서 선발하기 때문에 공급의 물량이 한도가 있습니다. 400군 중에 한 150통 정도만 엄선돼 갖고 나가고 나머지는 또 밑벌로 서면서 다시 종자 개량이 들어갑니다. 그거는 제가 쓰고 종자 개량을 해서 5월 말에서 6월 달에 신앙이 또 엄선된 그 중에 엄선된 것만 또 예약을 받아서 공급됩니다. 지금은 5월 말에서 6월 초에 나가는 벌을 분양을 합니다. 4월 달에는 이제 분양 예약이 끝났습니다. 4월 달에 나가는 거는 50만원에 군당 50만원 나가고, 5월 말에서 6월 달에 나가는 건 이제 35만원에 지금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엄선된 종자벌 우량종만 공급하기 때문에 농가들은 이 벌 받으시면은 황금 토종벌의 유전적인 형질을 그대로 물려받는 벌을 갖고 가시니까 종자용으로 쓰시기는 아주 좋습니다. 지금 예약을 6월 기준으로 예약을 받습니다. 농가분들은 4월달 벌을 지금 달라고 계속 전화하시는데 좀 기다리셨다가 5월 말 벌 가져가셔도 됩니다. 그때 한 통을 사시면 두 통으로 바로 분봉할 수 있는 벌량은 되니까 벌하고 이충을 하든지 변성왕대를 유도해서 다른 통에 있는 왕을 꺾고 요 벌로 갖고 또 다른 통도 종자 개량을 하시면 됩니다. 그 종자용 깜으로 드리기 때문에 그 뭐 한두 통 구입하셔 갖고 전체 봉장에 벌들이 시원찮은 벌들은 요 벌로 갖고 종자 갱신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4월달 벌은 더 이상 공급을 못합니다. 예약된 분들 위주로 하고, 예약된 분들도 늦게 예약하신 분들은 아마 차질이 좀 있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그때는 뭐 5월달로 이월해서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양해해 주시고, 원래 2월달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분양하는 시기도 조금씩 뒤로 미뤄진다고 고래 말씀드립니다. 저도 어차피 분봉을 4월 초에 하는 걸 한 20일 정도 뒤로 미룹니다. 그 점 양해해 주시고, 중간에 3월 중순 이후에는 자 분양 예약하신 분들한테 일일이 다 연락드립니다. 지금 저한테 황금 토종벌 황토벌을 예약하신 분들은 5월 말에서 6월 초에 나가는 걸로 고려 예약하시면 됩니다. 아주 엄선된 종으로만 드리기 때문에 믿어도 됩니다. 예, 고경농원입니다.